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도 우리 아, 주변에서 흔히 사용하는 영어들, 즉 우리말이 되어버린 영어들을, 영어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 그 글씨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는 겁니다. 제일 기초 수준입니다. 자, 그 넷째 시간으로서요, 우리가 자주 말하는 영어 단어들이라고 했는데요. 거기에서 자음 우리가 한글 로마자 일 학년 과정에서 잘 하셨다면은 이제 이 학년 과정에서는 요 모음자가 아, 에, 이, 오, 우 난다는 거는 잘 알고들 계시죠? 자, 근데 요게 오늘은 조금 변했어요. 아, 여기에다가 뒤에 R자가 붙으면은 소리 나는 것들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영어 모음자에다가 예, 뒤에 R자가 있으면요. R자가 있으면은 이렇게 A R, E R, I R, O R, U R 이렇게 됐는데요. 어, 이 R자는 영어에서, 우리 한글에서는 리을 소리 나고 영어에서도 리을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모음 뒤에 붙었을 경우에는 이 소리가 조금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처음 알아야 할 것은요, 모음에다가 R자가 이렇게 뒤에 붙으면 모두 다 어 소리 난다고 외워두십시오. 어 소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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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인데 요거는 아 소리였었죠, 원래. 그래서 요거는 에이알은 어도 되지만 아도 되는 거를 오늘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어, 오알은 또한 오 소리 나는데 오 소리도 납니다. 오도 됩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전부 다 어 소리 나는데 에이알은 R 소리도 나고 오알은 O 소리도 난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고, 요거는 영어 공부하는데 발음 많이 나옵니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R 아시죠? 자, 그래서 요 오늘 이알도 나오고 하는데 공부 단어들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되셨죠? 모두 다 R자가 모음에다가 R이 붙으면은 어 소리 나더라. 아시죠? 어인데 딱 두 가지. 에이알은 아, 오알은 오도 되더라. 자, 첫 번째 단어 볼까요?
이제 십이월 달이 됨, 아, 되면은 시-, 어, 되었죠. 아, 이제 겨울에 이 한 해를 보내기 아쉬워서 콘서트를 많이 엽니다. 콘서트라 그러죠. 우리나라 말로는 음악회입니다. 혹은 우리 연주회가 되겠죠. 자, 이 콘서트입니다. 그대로 읽어보십시오. 그대로 우리 그동안 배웠는 거. 자, 요거 세자 C O N, 요 con입니다. Con. 그렇죠? C자는 요거 우리 한글에서는 안 배웠지만은 요게, 어, 키읔자 소리 난다는 거. 그래서 코, 카, 커, 코카컵이라고 외워두시라 그랬습니다. 코, 카, 컵. 됐죠? 전부 다 요거 키읔자 소리입니다. 키읔자. 요때 C자가 키읔자 소리 나요. 자, C 다음에 O가 오거나, C 다음에 O가 오거나, C 다음에 A가 오거나, C 다음에 U가 오면은 요거 키읔자 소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키읔자 소리 나서 O죠. 니은이니까 con 됩니다. Con. Con. 자, 요거 이알 배웠죠? 모음에다가 R 붙이면 모두 다 어 소리 나더라. 그래서 써가 됩니다. 자, 요거는 E가 없죠. C 다음에 E나 C 다음에 이알이나 C 다음에 I나 또 C 다음에 아, Y가 오면은 요자 C자들은 무슨 자 소리 난다고요? 자, 키읔자도 되지만은 요거는 시읒자 소리 납니다. 시읒자. 그래서 시읒자 있어요. 요거는 키읔자고 요거는 시읒자. 아, 이에 요것도 우리 영어 공부하는데 많이 나오니까 꼭 외워두십시오. 요번 시간에. 자, 그래서 con, 요거 어니까 콘서. 자, 자음만 남았죠. 영어에서는 자음만 남아 뜨거나 아니면은, 어, 자음만, 어, 중간에 나오더라도 으 소리를 이어줍니다. 그래서 써 트가 됩니다. 트. 요 한자가 트예요. 맨 뒤에 이 있어도 그냥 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콘서트인데 영어에서는 그나마 콘서트 그대로 하느냐? 그대로 우리는 해도 됩니다. 외국인들이 알아듣습니다. 자, 그렇지만 외국인들은 콘서트라기보다도 요 오를 아 소리를 해서 칸서트라 해요. 칸서트. 됐죠? 외국인이 콘서트 하면은 우리가 금방 알아들을 수 있죠. 우리도 콘서트 하면은 외국인들 알아듣습니다. 아셨죠? 자, 콘서트 음악회 칸서트라 영어로 한다. 자, 두 번째 볼까요?
아, 우리 저, 어, 초등학교, 중학교 때 우리 영어 콘테스트, 미술 콘테스트, 음악, 피아노 콘테스트, 무슨 콘테스트, 콘테스트라는 그런 대회가 열립니다. 경쟁입니다. 경쟁이나 대회예요. 콘테스트라는 말이. 자, 이것도 같이 읽어보십시오. Con 됐죠? Con, 시, 코. 그죠? Con. 요거는 테죠. 테. 자, 자음 두 자 남았습니다. 스트입니다. 스트. 그냥 으 소리를 넣어 주십시오. 스트. 자, 그러면 여기까지 테스트가 되죠. 테스트. 우리 시험 치는 거를 테스트 하죠. 쪽지 시험. 테스트 가는 거. 요 테스트 단어하고 똑같습니다. 영어가 요거 테스트예요. 자, 그래서 콘테스트. 이제 쓰실 수 있겠죠? 자, 읽으실 수 있겠죠? 콘테스트. 자, 우리는 콘테스트 하면은 외국인들을 알아듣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뭐라고 하냐? 이것도 아 소리를 해서 contest라고 합니다. 콘테스트. 콘테스트. 우리는 콘테스트. 둘 다 같습니다. 콘테스트 해도 되고 콘테스트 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는 C자가 O, 키읔자 소리 난다는 것하고 스트 꼭 외워두십시오. 스트 영어에서 이런 표현들 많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콘테스트. 자, 세 번째. 야, 그 상황이 컨트롤 안 된다라는 말을 이렇게 얘기하죠. 컨트롤 안 된다. 자, 이것 좀 컨트롤 좀 해봐라. 이렇게 우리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통제하다라는 얘기입니다. 통제하다, 관리하다라고 하는데 컨트롤. 자, 콘테스트, 콘서트, 컨트롤 또 나왔습니다. Con, 자음, 자음 나왔죠. 자, 자음, 자음에서 자음 나오면 으를 넣어주라 그랬어요. 트. 리을에다가 모음이 있으니까 이거는 모음, 르가 아니라 오를 넣어주면 됩니다. 리을에다가 오니까 롤. 됐죠? 요 세자 롤입니다. 롤. 자, 그러면 컨트롤, 컨트롤이라고 됐습니다. 컨트롤. 자, 요런 자들을 이제 쓰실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영어로 쓰십시오. 컨트롤 해놓고 컨트롤. 됐죠? 롤. 자, 근데 컨트롤인데 영어로는 어떻게 하느냐? 요거는 어 소리도 납니다. 그래서 con 하고요. 컨트 오는 오우 소리 내십시오. 롤, 롤. 자, 그래서 컨트롤, 컨트롤이라고 하십시오. 컨트롤은 컨트롤, 컨트롤인데 우리 보통 트 발음은 이거는 영어, 어, 미국식 발음으로 빨리 할 때는 츠 소리로 납니다. 그래서 컨트롤 합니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같습니다. 이거는 컨트롤이라고 안 쓰여 있는데 컨트롤도 같습니다. 자, 그래서 컨트롤 됐죠? 컨트롤.
오우 소리도 나고요. 조금 어려워집니까? 어, 그대로 우선 요 우리 한글로 소리 나는 것만 외워두십시오. 콘트롤, 콘트롤, 컨트롤, 통제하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과자가 있죠. 과자 중에서 납작한 쿠키라 그러죠. 쿠키, 구운 과자죠. 요 납작한 과자를 쿠키라 하는데, 자, 씨오가 C가 O 있으면요, 요거 키읔자 소리 난다는 것 하고, 영어가 O, O가 두 자 있으면요, 우 소리를 내십시오. 그래서 쿠 됩니다. 쿠. 쿠, 키읔에다가 요 Y자는요, 영어에서 맨 뒤에 Y가 있으면 이 소리나 혹은 I 소리 납니다. E나 I 소리 나는데 여기서는 E 소리를 하면은 키 됩니다. 쿠키, 쿠키. 그죠? 자, 쿠키라는 것 알아두시고, 쿠키는 납작한 과자. 우리 보통 쿠키라 그러죠. 제과점에 가면 쿠키들 구워 많이 구워놨죠. 향기로운 맛있는 과자들. 자, 그래서 우리 보통 쿠키라고 합니다. 똑같습니다. 영어 발음도 쿠키입니다. 쿠키. 그렇지만 쿠키 할 때 씨유로 적지 말고, 아시겠죠? 자, 이렇게 씨오오케이와이가 우리가 영어 쿠키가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자, 우리 어, 아이스크림 많이 먹죠. 아이스크림 중에서 우리 브라보 콘 하는 게 있습니다. 그죠? 브라보 콘. 브라보 콘. 이렇게 떠먹는 거 있죠. 이렇게 돼 가지고, 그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잡고 먹는 브라보 콘. 자, 그 브라보 콘입니다. 그대로 읽어볼까요? 자음, 자음은 으를 내어주라. 그래서 브 됩니다. 브. 뒤에 모음이 있으니까 라 되죠. 브라. 자, 요거 V자 알아두십시오. V자는 우리가 안 쓰였는데, V는 V죠. V. 티비 할 때 V죠. 비읍자 소리 나는데, 우리가 여자는 이렇게 발음해 주십시오. 위에 이하로, 치아로, 밑에 입술 위에 얹어 보십시오. V, V. 되죠? 자, 그렇게 하면 영어가 되는 겁니다. V. 그래서 티비 할 때도, 할 때도 티비 하지 마시고 티비, 티비. 아셨죠? V. 이거 V자입니다. V에다가 O 하면은 브라보. 우리 자동차 중에서요, 볼보 가는 자동차 있죠. 동그라미 네 개. 우리 올림픽 기 모양처럼 생긴 거 있죠. 동그라미 네 개 모양이 있는 자동차. 그 볼보라 합니다. 볼보. V자예요.
자, 그래서 요 보라는 소리, 볼보, 요거는 보입니다. 그래서 브라보. 자, 요거 O R, A R, E R, I R, O R, U R은 전부 다 O 소리가 난다 그랬는데 O R은 O 소리도 난다 그랬죠. 두 가지 알아두시고. 그래서 코에다가 니은 하면은 콘 됩니다. 콘. 요 콘은 요 떨어져 있는데 요 단어와 요 단어가 떨어져 있는 단어입니다. 브라보라는 말은 우리가 가수들이 노래했을 때, 뭐 어떤 선수가 잘 했을 때, 아, 특히 이제 가수들, 어, 혼자서, 어, 노래 부르시는 분들이 잘 했을 때 우리 남자 가수가 노래하면은 그때 브라보 브라보 합니다. 브라보. 그 다음에 콘이라는 말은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그래서 아까 그 옥수수 모양처럼 생겼죠. 브라보 콘. 잡아, 잡, 잡고 먹는 콘입니다. 자, 그래서 콘이라는데 브라보 콘. 브라보 콘은 우리 그대로 브라보 콘이라고 합니다. 브라보! 가수들, 남자 가수들이 노, 노래 잘 하시면은 그때는 브라보라고 하시면 됩니다. 콘. 자, 됐죠? 오알 소리 나왔어요. 자, 오알 하나 더 넣어봤습니다. 우리 축구할 때도 코너킥 있죠. 그것처럼 우리 모퉁이 구석차기, 옛날에는 우리나라 말로 구석, 그 우리나라 말로 쓰자 이래가지고 코너킥 하는 말을 구석차기, 모퉁이 차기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우리가 영어 사용하는 거는 지금 국제화 시대에 영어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죠? 자, 코너, 모퉁이입니다. 길 모퉁이. 자, 요거 볼까요? 코에다가 니은이죠. 콘, 요까지 하면 콘, 아까 옥수수인데 요까지 하십시오. 코, 요 뒤에 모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이알은 어 소리, 너. 그래서 코너 됩니다. 코너, 코너. 우리 편의점에 가서도 뭐 어디 있어요? 라고 할 때, 어, 저쪽 코너에 가보세요. 이쪽 코너에 가보세요. 그래서 손으로 가르쳐 주면서 코너라고 하지 않아요. 그죠? 이쪽 구석에, 저쪽 구석에. 그죠? 요 모퉁이. 자, 그래서 코너. 영어로도 코너 같네요. 쉽죠? 코너. 자, 코너. O R E R. 오알은 O도 되고 O도 됩니다. 자, 근데 요 코너 할 때, 아, 요거 똑같았네. 코너.
자, 그 다음에 우리 코스모스 꽃 있죠? 코스모스. 한들한들 가을에 피는 하늘이 하얗고, 그죠? 파랗고, 파란고 하얀 아주 멋진 가을에 우리 코스모스 피죠. 자, 코스모스 읽어볼까요? 코죠. 코, 카, 커. 코, 카, 컵 할 때 코. 키읔자 소리 납니다. 우리 키읔자 소리 나는 거는 K도 있고 영어에서는 C도 있습니다. 또 하나 있는 게 씨케이가 있는데 그거는 받침으로 K지만 기역자 소리 나고요. 자, 코. 자음만 남았죠? 스라고 하면 됩니다. 여기서 쓰죠. 으 소리를 내주십시오. 근데 영어 발음에는 여기에 즈 소리로 나요. 즈. 자, 요거만 읽어보십시다. 코, 스, 코, 스. 자, 여기까지. 모, 스. 맞죠? 코, 스, 모, 스. 코, 스, 모, 스. 코, 스, 모, 스. 스, 스입니다. 스, 스. 됐죠? 자, 근데 우리 영어식으로는 코를 카즈머스라고 합니다. 코스모스를 카즈머스, 카즈머스. 좀 발음이 조금 어렵죠? 근데 코스모스라고 해도 다 알아듣습니다. 근데 그렇지만은 요거 발음이 완전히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카즈니까. 그래서 카즈머스, 카즈머스라고 한두 번 읽어 주십시오. 이 코스모스라는 말은 식물 코스모스도 있지만은요, 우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은하계 우주를 우리 코스모스라고도 합니다. 네, 맞아요. 카스, 카즈머스라 하기도 합니다. 되시죠? 코스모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우리 물건을 사면은 저쪽 카운터에 가서 계산해라 이렇게 하죠. 카운터에 가라. 카운터 많이 말하죠. 카운터. 계산대입니다. 자, 카운터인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좀 어려운 게 나왔어요. 카운터 할 때 C O U N T E R인데 T R은 이제 외우셨죠? E R이 어 소리 난다는 거죠. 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카, O가 코가 아니네요. 그죠? O가, O는 아도 되고 오도 되고요, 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걸 생각하십시오. 항상 한국말을 먼저 하, 생각하십시오. 카운터. 영어로는 요, 요 한국말 아시죠? 소리, 영어의 소리, 요 단어 알고요.
한국말을 먼저 외우시고 난 다음에 카운터를 아, 계산대라 하는구나 외우고, 그 다음에 영어 단어는 C O U N T E R. 어, 요게 카운터네. 그러면 요게 C O가 카가 되고, 요게 우가 되고, 우에다 니은이니까 운, 터 되는 모양이다 하는데, 여기서 카, 운, 터입니다. 요거는 뭐 밑줄 안 쳐도 되는데, 자, 카, 운. 자, 근데 요거 왜 밑줄 쳐놨나 하면요, 오유가 요게 나중에 발음 여러 가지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아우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끊어서 읽으십시오. 카, 운, 운, 터, 카운터 같습니다. 카운터, 계산대. 자, 그 다음에 우리 저 커플 참 아름답다, 저 노인 커플 참 보기 좋다, 이렇게 얘기하죠. 커플, 한 쌍입니다. 한 쌍, 부부를 얘기하고 있고요. 한 쌍, 커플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C O U인데 요 O U 요 두 자가요, 소리가 어 소리로 났어요. 요 O도 어 소리 나고 U도 어 소리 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요 두 자가 항상 또 어는 아니에요. 딴 건데, 우리 커플 외우셨죠? 커플, 커플, 우리 커플이라 얘기하잖아요. 커플 할 때 그 어가 뭐냐? 요 C O U입니다. C O U. 그 다음에 뒤에 자음만 남았죠? 자음만 남았으면 요 P 소리 밑에 으를 넣어 주십시오. 푸에다가 리을 받침을 이으면 풀 되죠. 커플 되는데, 맨 뒤에 e는 요거 있어도 풀 소리가 나고요. 요, 요렇게 외워 두십시오. P L E는 요렇게 해도 풀 소리가 나고, 요 P L만 있어도 P, 풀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맨 뒤에 E는 요 모음자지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맨 뒤에 소리가 안 나는 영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풀 하십시오. 풀. 자, 커플, 커플. 자, 여기에서는 오유에다가 빨리 외우시려면요, 자, 아요, 모음 두 자가 있으면은 앞에 자 소리가 날 때가 있고 뒤에 자 소리가 날 때가 있고, 혹은 두 자가 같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요 U, 오유 할 때 O를 어 발음으로 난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래서 커라고 하십시오. 커, 그죠?
그래서 커플, C O U P L E, 커플. 커플은 C O U P L E. 자, 그 다음 마지막 볼까요? 우리 저 어떤 물건을 사면 쿠폰을 주죠. 쿠폰. 자, 쿠폰을 주고, 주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돈으로 바꾸는 경우 있습니다. 그죠? 쿠폰. 교환권입니다. 교환권. 물건을 살 수 있는 교환권이죠. 혹은 뭐 다른, 어, 것을 할 수 있는 교환권. 우리 유치원생들은 그런 거 학교, 어, 유치원에서 가끔 그럽니다. 어, 아버지한테, 어, 아빠 생일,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 쿠폰 드립니다. 해서 쿠폰 딱 보면은 아빠 등 두들겨 주기 십 분 쿠폰. 그죠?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교환권이라 합니다. 자, 여기서 아까는 어 소리 나는 커플 했을 때 C O U, 커플 했을 때 어 소리 난다 했는데, 쿠폰 할 때는 커폰이 아니고 쿠폰이죠. 요 뒤에 있는 요 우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쿠로 읽어 주십시오. 쿠, 자, 폰이죠. 됐죠? 쿠폰, 쿠폰. 아하, 그래서 외워두십시오. 오유자가 우도 되고 어도 되는데 그렇게 외우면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어, 요자를 쿠폰 할 때는 C O U P L P O N이구나 외워두시고, 오유가 우 소리는 제일 대표적인 것이요. 오유가 요게 우 소리가 대, 제일 대표적인 것이 뭐라 하면은, 당신은 할 때 우리 영어로 뭐라 합니까? 나는 할 때는 I 하죠. 상대방은 you죠. 여기다가 Y자를 이렇게 쓰면은요, Y 붙이면은 우리가 you 되죠. 우리가 I에다가 Y 하면은 야, 그죠? U에다가 요거 Y 붙이면 요게 you라고 우리 한글에서 배웠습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 오유가, 오유가 우면은, 자, 이렇게 오유가 우입니다. 우면은 요것도 우고요. 다시 쓸게요. 우죠. 우에다가 앞에 Y자를 붙이면은 U가 됩니다. 마찬가지 요 두 개가 우면 우인데 여기에다가 Y자를 쓰면은 요게 U 돼요. 와이오유가 U, 당신은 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혹시 윤씨 성씨, 윤씨 성씨를 가지신 분은 윤 할 때 여기에다가 N자를 쓰면은 이렇게 윤 되죠. 요거 대문자로 이렇게 되죠. 윤 되는데 요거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요걸 쓰시는 분이 있어요. 와이오유 요게 U니까 여기다가 N자 쓰면은 윤 되는 쓰는 요걸 쓰시는 분도 있, 있습니다. 자, 그렇게도 알아두시고, 또 이자도 있어요. 어, 성씨가 육씨 있죠. 육.
육 할 때도 요거 기역이죠. 여기다가 K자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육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육시성을. 자, 그래서 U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보라는 겁니다. U. 요게 U, U에서 Y자 붙여서 U가 되더라. 영어가 이렇게 서로가 공통된 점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쿠 됐죠? 쿠폰 교환권입니다. 쿠폰 교환권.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한 번씩 더 읽고 마치도록 해 봅시다. 영어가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요거 봐야 되겠네요. 그죠? 공부했는 거 요거죠? 모음 I, E, O, U에다가 R자를 붙이면은 모두 다 무슨 자 소리 나요? 네, 어 소리 납니다. 근데 에이알은 어도 되지만 또 무슨 자 소리요? R. 오알은 or. 됐죠? 자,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십시오. 다른 거는 전부 다 or 소리만 납니다. 자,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음악회, 연주회. 자, 그 다음에, 아, 요거 영어로는 콘서트, 콘서트, 콘서트. 자, 그 다음에 콘테스트, 콘테스트, 스트, 콘테스트, 경쟁, 대회, 콘테스트, 콘테스트. 자, 그 다음 통제하다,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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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해도 되고 컨트롤 해도 되고요. 통제하다. 과자, 납작한 과자, 쿠키. O는 쿠입니다. 쿠키, 쿠키. 납작한 과자, 쿠키. 브라보 콘. 잘한다. 저 가수 잘한다. 브라보, 브라보 콘. 브라보 콘, 옥수수, 콘. 옥수수 튀긴 거 팝콘 하잖아요. 콘을 튀긴 거 팝콘 같습니다. 콘. 자, 그 다음에 코너, 모퉁이 구석, 코, 오 소리 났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코, 너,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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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코너. 그 다음에 코스모스, 코, 하나만 있더라도 스, 모, 스, 코, 스, 모, 스, 코, 스, 모, 스. 영어로는 코스모스, 코스모스. 우주, 이 우주를 얘기하고 있고요. 은하계. 자, 그 다음에 식물 코스모스. 자, 그 다음에 계산대, 카운터.
카, 요거는 카, 운, 터, 카운터, 카운터, 계산대. 자, 그 다음에 커플, 한쌍, 부부, 커, 커, 풀. 맨 뒤에 이 소리 안 납니다. 커플, 한쌍, 커플. 자, 그 다음에 쿠폰. 쿠, 우 소리도 나더라, 그죠? 어 소리도 나고 우 소리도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우 소리도 났었고요. 자, 여기는 쿠폰을 영어로 어떻게 한다? 쿠폰. 똑같습니다. 그죠? 쿠폰, 쿠폰. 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영어 공부하십시오. 국민 모두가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됩니다. 실버 인생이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 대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